안녕하세요. 차승진 전문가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에서는 자, 스톰엑스 코인의 비상사태가 발생이 됐습니다. 자, 왜 비상이냐? 칠 점 오 원을 돌파한다라는 것은 슈팅 자리를 만든다라는 건데, 그럼 슈팅 자리를 만들었을 때 여러분들을 얼마를 목표가 잡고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거니까요. 자, 이 칠 점 오 원, 즉 과거의 한계점을 뚫어냈다라는 것은 이제는 칠 점 오 원을 이탈하지 않을 경우에는 한 번 더 추가 상승의 가능성이 높아졌고, 이 파동을 여러분들이 잘 활용해서 자, 바로 갈 수도 있습니다. 근데 눌렀다 반등하는 모습이 보여진다라고 한다면 이 자리는 미친 듯이 여러분들이 기회 잘 활용하셔가지고 추가 수익 노려볼 수 있는 단기 맥점이니까 요 타점을 활용한 구월달 예, 목표가에 대한 내용들 빠르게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본격적인 우리 스톰엑스 코인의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많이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? 바로 오늘의 코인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구월 십이일 화요일에는요. 자, 오늘의 코인으로 그로스톨 코인을 칠백 원 밑에서 십오 퍼센트 수익을 목표로 여러분들께 단타 코인을 이제 추천을 드렸는데, 자, 그로스톨 코인의 차트를 보면은 자, 칠백 원 밑에서 공략한 그로스톨 코인이 자, 하루 뭐 하루 정도 시간이 지나고 그리고 한 이십 뭐 하루 지나고 한 삼십육 시간 이내에 자, 삼천, 천삼백오십 원까지 예, 대략적으로 백 퍼센트 넘게 지금 폭등이 나온 상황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자, 과거에 어디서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렸는지, 그리고 그 가격을 끌어올린 캔들의 눌림목까지 낙폭을 확대했을 때 타점을 잡아드렸더니 알아서 세력들이 가격을 어떻게 했다? 하루 이틀 만에 플러스 백 퍼센트의 폭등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십오 퍼센트 수익 내려고 들어갔다가 자, 그로스톨 코인 백 퍼센트 넘게 지금 폭등이 나왔고요. 그리고 그 전에 어떤 코인 추천드렸습니까? 자, 구월 구일 하이파이 코인을 또 추천을 드렸는데, 자, 추천가 칠백 원 밑에서 우리 하이파이 코인 구월 구일 이십삼 시에 이제 추천을 드렸는데, 자, 요 코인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예, 수익 실현의 기회로 활용이 됐습니다. 자, 구월 구일 자, 밤 열한 시경에 이제 추천을 드려, 드렸고, 그 직후에 하루 만에 팔백팔십 원까지 예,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실현 기회가 오고요. 그리고 요 자리까지 약 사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하루 이틀 정도 만에 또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어요. 그래서 일주일도 안 되는 기간 동안에 하이파이 코인으로만 약 삼, 사십 퍼센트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다. 그리고 이렇게 수익을 챙길 수 있었던 이유는 자, 여러분들에게 세력이 어디서 가격을 끌어올렸는지를 네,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정확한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안정적으로 그리고 꾸준하게 수익을 챙겨드릴 수가 있고요. 그리고 구월 칠일 목요일에는 아크코인 삼백구십 원에 네, 추천을 드렸고 요 코인도 네, 수익으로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. 자, 과거에 대량 거래 터진 이 캔들의 주요한 변곡점에서 제가 또 타점을 잡아드렸고 그 이후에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플러스 십오 퍼센트 이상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, 자, 지금은 그 자리를 깨고 낙폭을 확대했다가 다시 저항받는 모습이에요. 그래서 나중에 이 돈 들어온 캔들의 눌림까지 뺐다 반등하면 제가 또 타점 잡아드릴 수 있으니까 우리 아크코인뿐만 아니라 자, 주요 코인들, 메이저 코인들, 알트코인들 계속해서 하루에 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백 퍼센트의 폭등을 함께 네, 타점 공유받고 이 타점 활용해서 투자 수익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의 코인 추천 문자를 여러분들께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요. 자, 꾸준하게 네, 여러분들 십 퍼센트씩 단타 수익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문자 남기셔서 우리 네, 추천 종목들 같이 매매하시고 지금과 같이 변동이 크게 발생되는 시장에서 여러분들 최소 한 달에 오십에서 백 퍼센트 정도의 단타 수익은 깔고 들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, 스톰엑스 코인의 네 시간 분봉상 그리고 이제 일봉상 큰 그림에서의 차트를 보면은 자, 최근 대략 이십 원 정도까지 폭등이 나왔던 코인이고요. 그리고 연, 연초에 대략 구 점 칠 원 가격 그리고 대략 십 점 육 원 수준까지 네, 상승이 나왔던 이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요 구간의 매물대가 강한 네, 스톰엑스 코인의 저항 가격인데 지금은 자, 과거의 매물대를 뚫어내면서 강세 전환되고 거래량이 수반된다라는 것은 한 번 더 위로 상방 어디까지? 구 원에서 십 원 수준까지의 상승을 예고하는 캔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자리는 우리 스톰엑스 코인 자, 밑으로 칠 점 오 원 구간 그리고 조금 더 길게는 칠 점 일, 칠 점 오 가격을 기준 잡고 요 캔들을 이탈하지 않을 경우 위로 추가 상방 어디까지? 점 칠 원과 십 점 육 원까지 일 차 그리고 이 차 목표가 대응이 가능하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실제로 지금 팔월달 네, 우리 헝다그룹 파산 이슈 때문에 무너지고 요 구간에서의 매물 저항대를 오늘 강하게 돌파했기 때문에 이제는 눌렀다 반등할 때 여러, 여러분들 저점 매수, 신규 매수, 추가 매수 재공략 기회로 눌러보시고 그리고 이 추세 상단을 뚫어내고 한 번 더 추가 시세 분출했을 때는 자, 과거의 저항 가격인 점 칠, 십 점 육 원 구간까지의 네, 구월달 단기 목표가 대응 진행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이렇게 오늘 스톰엑스 코인 네, 단기 시세 분출 과정에서의 단기 전략에 대해서 좀 빠르게 점검을 해봤는데요. 스톰엑스 코인의 장중 실시간 대응 전략도 계속해서 같이 업데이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스톰엑스 혹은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스톰엑스 코인에 대한 실시간 매수매도 전략들 계속해서 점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코인 시장에는 비트코인 반감기라는 큰 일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대략 이백삼십 일 정도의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물려있는 코인들에 대한 고민 상담 빠르게 지금 받아서 쳐낼 코인들은 쳐내고 가망 있는 코인들 수백 프로 혹은 천 퍼센트 올라갈 여지가 있는 코인들을 바닥에서 미리미리 선점해서 여러분들 타점 잡아가는 기회 함께 공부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단기 시세를 노려볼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도 하이파이 코인 약 오십 퍼센트 정도의 폭등을 하루 만에 노려본 것처럼 여러분들 이백삼십 일 동안 손가락만 빨고 있는 게 아니라 이백삼십 일 기간 동안 매일매일 단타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공부하면서 중장기로 매집해 나갈 코인들도 병행해서 네, 매, 매매 전략 세워가는 전략들 계속해서 공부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쨌든 지금 물려있다 하더라도 비트코인 반감기 때는 수백 프로, 수천 프로 폭등 나올 수도 있는 게 암호화폐 시장이니까요. 포기하지 말고 네, 계좌 복구, 계좌 수익 이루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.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계좌 빨갛게 불기둥 세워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.